이제 성전에 딱 들어가셨어요. 들어가셔갖고 뭐 하셔요? 성전에 있는 장사한들을 쫓아내시고 성전이 어떤 곳인지 말씀해 주시죠. 아이, 들어가 봤더니만 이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된 거예요. 장사하고 자기 이권 챙기고 자기 욕심 챙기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야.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마음대로 예배드리고 자기 방식대로 있는 거야. 그럼 강도예요, 강도. 그래서 주님이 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그러면서 심판하시고 청소하시죠. 내 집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라 선포하신 거예요. 기도하셔야 된다. 여러분들은 성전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심령이 되셔야 돼. 환난 날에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. 기도해야 되는 거야. 기도 안 하니까 이 강도가 날뛰는 거지 지금. 온 세상 강도가 날뛰어갖고 코로나 강도도 날뛰고 세상의 어떤 힘들이 막 교회 안에 막 들어오고 이게 막지를 못하는 거야. 기도하는 집인데 기도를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성도들이 분별하셔야 돼. 하나님 명령을 들을 것인가, 사람의 생각을 따를 것인가. 이치에도 맞지 않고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 이런 사람의 명령들 앞에서 우리가 흔들리고 있잖아요 지금. 이 강도의 굴혈이 되는 거예요. 소굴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이 환난 날에 여러분 가정이 주님이 다스리는 가정, 주님의 축복을 주는 가정이 되고 내 인생이 그렇게 되고 우리의 교회가 살아나고 한국의 교회가 살려면 기도하는 집으로 만드셔야 돼. 어렵잖아 지금. 어렵잖아. 나라가 어렵고 교회가 어렵고 세계가 어렵잖아. 그러면 기도해야지. 환난 날에 더 부르짖으라 그랬잖아. 평소에 부르짖어야겠지만 환난 날에는 더 부르짖어야 된다고. 주님의 말씀을 잘 붙잡고 여러분들이 이 환난 때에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어려울 때 주님 앞에 더 헌신하면 주님이 더 인정해 주시는 거야. 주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거예요. 나도 인정받고 주님한테 또 축복도 받아. 내 마음도 치유되고 내 우울증도 치유되고 내 병도 치유되어지고 내 육신도 치유되어지고 내 자녀의 문제들도 열리는데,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얼마나 감사해요. 그 역사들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